네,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골로새서 1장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네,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복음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골로새서 1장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제의 말씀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했다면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당시 골로새 교회에 침투하고 있는 초기 영지주의 이단. 네, 영지주의가 무엇이냐면요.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 또 특별한 지식인 영적인 그런 앎으로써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그런 이단이 있었습니다. 그때 초기 영지주의의 그런 이단, 그리고 천사 숭배 사상, 또 세상의 초등학문이 주는 왜곡된 교훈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현혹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지식과 또 바른 교훈을 전달하는 것으로서 골로새서에 이렇게 문을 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분의 사역에 대해서 바르게 아는 것은 복음에 대한 분명한 믿음, 그리고 우리에게 흔들림 없는 소망을 이끌어냅니다. 오늘날도 이 혼란한 정보의 시대 속에서 이 골로새서의 이 기독론, 복음이 우리에게, 복음은, 기독론의 복음은 우리에게 복음이 어떤 영향을 미치고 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믿음을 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따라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행하셨는지 그것을 알므로써 우리도 분명한 믿음 그리고 흔들림 없는 소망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21절 말씀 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여러분, 21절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만나기 전에 우리의 상태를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만나기 전, 하나님을 만나기 전 우리의 상태는 멀리 떠나 있는 상태입니다. 이때 멀리 떠나 있다는 이 아팔로트리오라는 이 히브리어는 과거 완료 수동태 분사인데요. 이 수동태라는 거에 좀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이 수동태가 뭘 말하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멀리 떠난 상태가 되었는데 이 멀리 떠난 게 내가 떠나고 싶어서 떠난 것이 아니라 악한 행실이 주어가 되어서 악한 행실이 원인이 되어서 우리가 멀리 떠나보냄을 당한 입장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 악한 행실, 죄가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드는 현상을 이루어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멀어짐에 따라서 이제 연쇄 반응이 일어나는데요. 어떤 연쇄 반응이 일어나면 이 죄의 행실이 하나님과의 멀어짐에서 멈추지 않고 더 나아가 하나님과 마음으로 원수되게 하였다는 겁니다. 원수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과 대적하고 피하고 원망하고 증오하는 사이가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원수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괴로운 인생인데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으니 이 얼마나 괴로운 인생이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하나님과 원수된 인생은 괴로운 인생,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서 멀어진 인생, 영원한 멸망에 처한 인생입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은 그러한 우리의 상태를 진노의 자녀라고 표현합니다. 에베소서 2장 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여러분, 구원받기 전, 예수님의 복음을 만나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 이러했다는 겁니다. 진노의 잔을 받을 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지고 하나님과의 복에서 끊어진 자, 멸망받을 자, 하나님과 원수된 자, 그것이 복음을 만나기 전 우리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전에 하나님과 끊어진 인생이었던 나를 기억하십니까? 육체의 욕심을 따라 가지려 애쓰고 힘쓰고 감추고 싸우고 해도 그것이 채워지지 않아서 결국 좌절하고 포기하고 소망 없고 기대 없고, 그러면서 또 나와 같은 사람을 보면서 미워하고 또 나와 달리 가진 자를 보면서 질투하고, 그렇게 내 힘대로 애쓰는데도 정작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는 마음이 괴로운 인생, 소망 없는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었습니다. 디도서 3장 3절은 전에 이러한 인생, 소망 없는 인생을, 우리의 인생을 적나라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소망 없던 인생에, 그런 악한 행실로 하나님과 원수된 마음으로 사는 인생에 하나님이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대가를 지불함으로써 우리를 직접 만나러 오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22절 말씀이 그러한 예수님의 사역을 말해줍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되신 예수님, 창조주 되신 예수님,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는가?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사, 하나님과 화목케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서 세우고자 하셨다라고 이야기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것도 하나님, 예수님의 육체의 죽음이라는 엄청난 대가 지불을 함으로써 말입니다. 아까 21절에 멀리 떠나라는 단어가 수동태라고 말씀드렸는데 21, 22절에 화목케 하다, 아포카탈라소도 수동태입니다. 그의 죽음으로 인해 우리가 화목케 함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21절, 22절 말씀에 두 가지 행동이 있습니다. 21절의 행동은 악한 행실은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원수되게 만든 우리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런데 22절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예수님의 행동은 우리를 하나님과 다시 화목해 만드신 예수님의 행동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악한 행실로 원수됨을 만들었는데 예수님은 순종과 사랑으로 화해와 화목을 이루셨습니다. 죄로 인해 단절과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 멀어짐의 아픔과 괴로움을 고스란히 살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직접 십자가에 대가 지불함으로써 주님과 화해되는 인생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복받는 인생, 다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인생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분명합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신 것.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복음을 더 깨닫게 해주세요. 복음을 더 우리가 더 소유하고 더 마음으로 갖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그렇게 복음을 깨닫고 복음을 소유하면서 복음을 만나면서 우리가 기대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이 예수님이 하신 일, 하나님과의 화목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끔 예수의 복음을 만나면서 다른 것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만나러 오시는 분들을 보면서 예수님을 만나면서 이 복음에 대해서 다른 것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다 가끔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골로새서 말씀에서 분명하게 얘기하시는 것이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육체의 그 죽음을 통해 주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과의 화목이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이다. 성령과의 동행함이고 예수님과의 연합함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골로새서의 말씀을 따라 복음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명확하게 알기를 원합니다. 머리로 아는 것 말고 복음을 이 마음으로 절절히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복음을 인격적으로 알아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더 사랑에 빠지고 더 주와 연합하여 주께로 오는 소망 가운데 그 친밀함 가운데 화목함 가운데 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어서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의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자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여러분, 이어지는 23절은 20에서 22절에서 말하는 화평의 자리에 참여하는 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화평의 자리에 참여하는 자의 두 가지 우리가 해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계속해서 우리가 믿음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거하다, 이 에피메노라는 단어는 계속해서 믿음에 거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한 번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우리는 이 믿음에 거하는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복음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죽을 때까지 복음을 붙잡고 계속해서 믿음의 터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신앙생활의 출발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곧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근본적인 요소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만 삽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의 터 위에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계속해서 끝까지 믿음에 붙잡고 이 복음을 붙잡고 믿음의 터 위에 든든히 서 있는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이 화목케 하는 예수님의 이 화목케 하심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소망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 이 복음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화목케 됨으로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완전하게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될 영생에 대한 소망. 그리고 우리가 앞전에서 살펴보았듯이 골로새서 1장 5절에 하늘에 쌓아두는 그 소망을 말합니다. 여러분, 성도에게 이 하늘 소망, 하늘에 쌓아두는 소망, 그리고 하나님과 그 영원한 나라에서 결국에 함께하겠다라는 이 하늘 소망이 없다면 성도는 결코 이 땅에서의 환난과 시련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 6장 9절, 19절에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믿음과 함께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주신 선물, 이 복음의 소망을 하나님과 영원한 나라에서 결국 연합됨 가운데 함께하겠다는 이 복음의 소망을 흔들림 없이 붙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만나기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께 멀리 떠나 원수되어진, 돌아올 방법도 모르는, 힘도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십자가로 끌어안으셨습니다. 십자가는 죄악된 우리를 끌어안으시는 탕자의 아버지, 또 연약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아버지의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십자가의 사랑, 복음의 소망을 우리 마음 가운데 터삼고 저 하늘 소망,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올 때까지 부르심의 자리에서 달려나가기를 소망합니다. 23절 마지막 부분을 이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마지막으로 23절 하반부에 복음 바울이 이러한 말씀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 복음을 받은 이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뼛속 깊이 만난 바울은 복음의 일꾼이 됩니다. 여러분, 복음을 만나 변화되고 복음의 충만함을 경험한 사람들은 이제 그 입술에서 이제 그렇다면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지? 라고 나오는 그 생각과 그 입술이 당연한, 어쩌면 당연한 그 언어인 것 같습니다. 복음을 만나 바뀐 나는 더 이상 이전처럼 내 뜻, 내 명예만을 높이면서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 가운데 더 큰 가치와 영광을 위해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이 안에서 복음을 만난 자들에게 일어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의 일꾼된 이 바울처럼 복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 또 전인격적으로 만나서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 각자의 부르심을 따라 복음의 일꾼된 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께서 화평케 하신 이 복음의 터 위에서 끝까지 흔들림 없는 믿음을 소유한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말씀 붙잡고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아버지 정말 우리와 하나님께 화평케 하신 아버지 그 복음의 터 위에서 아버지 끝까지 우리가 흔들림 없는 믿음을 소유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예수님의 그 죽음에 아버지 정말 그 화목케 하신 아버지 그 대가 위에 아버지 정말 그 복음 위에 서 있는지를 날마다 기억하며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그것을 위해서 무엇을 지불하셨는지 그 사랑을 아버지 날마다 기억하며 아버지 우리가 그 복음의 터 위에 아버지 그 화목케 하신 아버지 믿음의 터 위에 굳건히 서 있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끝까지 아버지 매일매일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아버지 이 믿음을 지키며 이 화평의 터 위에 아버지 이 화평 가운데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흔들림 없는 믿음 가운데 아버지 날마다 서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아버지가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며 아버지 그 믿음 붙잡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아버지 그 분명한 복음에 대한 믿음, 아버지 분명한 아버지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아버지 그 역사하심의 그 사역에 대한 믿음이 우리 안에 분명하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오늘도 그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체적으로 한 번 더 깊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케 하신 그 화평을 정말 이 삶 가운데 더 하나님과의 친밀함으로 누리기를 원합니다. 정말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감동을 따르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예수님과 한몸됨으로 아버지 이 말씀을 살아낼 수 없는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이 우리의 사람됨을 아버지 예수님과 한몸됨으로 믿음으로 살아내고 말씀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오늘 하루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라고 우리 다 같이 아버지 예수님 붙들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예수의 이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아버지 화평을 이루신 주님의 사역을 따라 우리가 오늘도 주님과 더 연합되며 하나님과 연합되어서 말씀을 살아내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사오되 온전한 순종을 이루신 온전한 말씀의 삶을 사신 아버지 그 예수님과 연합함으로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우리가 말씀을 살 수 있음을 아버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렇게 우리 오늘 하루의 삶이 아버지 예수님과 연합된 삶, 아버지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아버지 성령께서 아버지 깨닫게 하시는 대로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오늘도 깨어 기도하며 깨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러한 성령 충만함, 아버지 그러한 믿음 충만함, 아버지 그런 하나님 아버지 주 뜻대로 살고자 하는 아버지 그 복음의 가득의 충만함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오늘가 주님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하늘에 쌓는 소망을 바라보는 마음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의 현실, 지금 눈앞에 있는 것만 바라보는 내 영적인 수준이 성경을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소금 소망, 복음의 소망으로 아버지 그 시선이 넓혀져서 그것을 바라보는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말씀 붙들고 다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버지 정말 시선이 아버지 이 땅만 바라보는 시선에서 아버지 이제 하늘 소망, 아버지 하늘에 쌓아둔 복을 아버지 바라보는 아버지 그 영적인 수준으로, 아버지 그런 영적인 성숙으로, 그런 영적인 시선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아버지 현실만 바라보는 눈을 아버지 이제 바꿔서 아버지 하늘에 쌓아두는 믿음으로, 아버지 하늘을 아버지 바라보는 그 소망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환난이 있을지라도, 아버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하늘 소망 바라보며 아버지 하늘에 쌓아두는 것을 바라보며 아버지 우리가 이것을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아버지 억울한 일이 있더라도, 우리 안에 아버지 정말 손해보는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 바라보며 아버지 하늘 소망 바라보며 아버지 우리가 이것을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는 아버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붙들고 아버지 기쁨으로 걸어갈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가운데 믿음과 함께 소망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가운데 상 주시는 인심을 믿음으로 걸어갈 때에 아버지 상 주시는 인심을 바라보는 소망으로 아버지 우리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주님 손에 올려드려오니 하나님 함께 하시고 주님 붙드시고 주님 아버지 이 나라의 아버지 정말 이 운영 가운데 하나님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아버지 정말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이 대한민국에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 영적인 생명력을 가지고 깨어 분별하며 기도하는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이 땅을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이 아버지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의 간섭 안에서 아버지 움직여지고 하나님 아버지 지키심과 보호하심 안에서 아버지 하루하루 나아갈 수 있는 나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러기 위하여 아버지 이 땅에 아버지 그리스도인들이 아버지 더욱더 기도하며 아버지 깨어 분별하며 아버지 더욱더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회개하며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는 아버지 그 영적 회개의 은혜가, 아버지 영적 부흥의 은혜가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아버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아버지 먼저 기도로 엎드리기를 원하고, 아버지 기도로 회개하기를 원하고, 아버지 이 땅을 위해서 영적인 아버지 그 모든 진들을 아버지 먼저 회파하며 아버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러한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있는 아버지 정말 하나님 아버지 영적인 것들을 위하여 먼저 기도하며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을 살려주시고 하나님 이 땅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온전히 하나님 손 안에서 하나님의 간섭 안에서 아버지 올바르게 아버지 건강하게 걸어갈 수 있는 아버지 우리나라에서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그렇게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골로새서 말씀으로서 아버지 복음이 무엇인지, 아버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오셔서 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아버지 우리에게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서 우리가 소망하는 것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소망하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되기를 소망하고, 하나님과 연합한 삶으로 아버지 오늘 하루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늘 소망, 이 복음의 소망을 가지고 아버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정말 이루는 이 복음의 뜻을 이루는 아버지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들 아버지 믿음으로 소망으로 붙드실 주님 기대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과 교통하심과 신실한 역사하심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진리 안에서 믿음으로 담대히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삶 속에서 말씀을 살아내기를 소망하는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가정과 직장 위에, 삶의 모든 터전 위에, 순전한 교회와 이 땅의 모든 교회들과 이 나라와 온 열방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